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금숙티비의 조금숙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삶의 질에 있어서 가장 큰 영향력을 미치는 경제력을 가지고 함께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물론 어, 삶의 질에 있어서 가장 영향력을 미치는 것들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미래를 위해서 미리 준비하는 것은 경제력과 건강이 매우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인생 백 세 시대가 예견되면서 스스로의 삶을 어떻게 유지하고 책임을 질 수 있는가 하는 문제가 사회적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통계적으로 여성이 남성보다 오래 살 확률이 높고요. 경제적으로 자립하지 않으면 선택권은 없거나 줄어들게 됩니다. 경제력이 없으면 어쩐지 가정에서도 위축되고 자신감이 없어집니다. 특히 여성들은 남성에 비해 노후 준비도가 낮아서 경제적으로 빈곤에 처할 가능성이 더 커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들게 됨에 따라서 노년 삶의 궁핍은 물론 개인만의 책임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고령화에 대응하는 정책으로 노인을 복지의 대상으로만 보는 정부의 정책에는 분명한 한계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스스로 준비해야 됩니다. 영국의 유명한 소설가이자 비평가였던 버지니아 울프는 그녀의 저서인 자기만의 방에서 백 년 전의 여성의 삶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여성은 교육을 받을 기회도 드물었고요. 직업의 자유도 없었으며 남편의 허락 없이는 단 일 페니조차 쓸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여성이 할 수 있었던 일로는 조화를 만들고 책을 읽어주고 편지 봉투에 주소를 적는 일 정도의 아주 작은 일이었는데요. 버지니아 울프는 자기만의 방에서 여성의 정신적, 물질적 자립의 중요성을 주장하였고요. 저도 이 의견에 공감합니다. 그녀는 대부분의 여성이 경제적으로 아버지와 남편에게 의존하였으며 이러한 점이 여성의, 여성의 자아의식과 창의성의 중요한 장애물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결국 이 시대 여성은 세상에 살아남기 위해서 남성에게 복종하는 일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오늘 질병을 예방하기 위해서 예방주사를 맞듯이 미래를 위해 대비책을 갖추자는 마음에서 이러한, 어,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요. 현재는 괜찮더라도 아무런 준비 없이 언제까지나 안전한 삶을 살 수 있다고 믿어서는 안 된다는, 어, 사실을 우리 모두 인지를 해야 됩니다. 가정에서도요, 결-, 권력의 핵심은 경제력입니다. 누군가에게서 원하는 것을 얻어내려면 그만큼의 노력을 해야 되는 거고요. 물론, 음, 운 좋게, 어, 로또 복권에 당첨이 되었다거나 금수저로 태어나신 분은 해당되지 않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노력을 해야지만 원하는 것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누구의 눈치를 보지 않고 원하는 것을 스스로 살 수 있는 것도 당당함입니다. 원치 않는 불행한 결혼 생활을 하는 많은 여성이 배우자와 쉽게 헤어지지 못하는 이유는 이혼 후의 경제적인 막막함 때문이 많은 부분을 차지합니다. 물론 이러한 것은 심각한 갈등을 저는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성이 자립할 수 있는 경제력을 가지면 어, 가정폭력 또한 줄어들 것이고요. 이렇게 여성이 경제적으로 대등한 위치에 오른다면 여성에게 불리하게 작용하는 사회문화적인 규범과 가치들도 많이 개선되리라는 것이 어, 저희 생각입니다. 현대사회는 삶의 많은 부분을 경제력이 지배하게 있다고 지금 누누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고요. 여성이 경제력을 가질 때 이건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이 결정할 수 있는 권한과 자유가 많아지게 됩니다. 우리 사회도 경제력을 가진 여성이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경제력을 가진 여성은 전통적인 내조 역할을 넘어서면서 스스로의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고요. 여성이 경제적 자립을 하게 된다면 남성 또한 이제 그 가장으로서의 책임감, 또 부담감, 중압감이 많이 이렇게 줄어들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제적인 자립을 하는 것과 함께 또 하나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요, 돈을 관리하는 것 또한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돈을 관리하는 것이 재밌고 즐겁고 나의 꿈을 이루어주는 데 도움이 되는 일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돈을 얼마나 가졌냐보다 어떻게 관리하는가가 더욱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봐서 알듯이 인생에는 원치 않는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인생에 경제적인 자립을 가지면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선택권도 많아지고요. 그리고 이제는 돈을 벌고 저축하고 투자하고 계획을 세워서 지출하고 나눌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큰 돈을 벌기보다 경제적인 자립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것 매우 중요하고, 그리고 하나는 돈을 관리할 수 있는 방법 우리가 함께 알아야 하는 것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조금숙티비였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을 응원합니다.